대한민국 입장에서 1950년 6월 25일 북한의 남침을 설명하는 기술들은 오로지 표면적 교과서 같은 기록들밖에 없다. 북한의 야욕 넘치는 김일성 공산당이 적화 통일을 노리기 위해 기습 남침했다. 하지만 역사라는 것이, 그리고 전쟁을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단편적으로 표현해서는 그 진위를 파악하기 어렵다. 더욱이 대한민국은 6.25 전쟁 결과로 반공국가가 되지 않았는가. 반공국가 입장에서 6.25 전쟁을 기술할 때는 이렇게 선악구도로 놓고 표면적으로 기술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우리는 역사를 입체적으로 그리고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반대 입장, 그러니까 북한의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자. 원래 전쟁이라는 것이 대의명분이 없이는 쉽게 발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고대 철기 국가에서나 먹고 살기 위한 침략전쟁을 벌였지만 19, 20세기 공산주의가 수립될 당시는 계몽운동과 시민혁명을 통해 사회 문명과 시민윤리가 진보되었던 세상이었다. 그리고 그 공산주의라는 것이 제국의 압제를 벗어나 평등한 사회를 만들고자 한 시민혁명의 결정체로서 나타난 사조가 아니었던가. 그렇게 공산주의 입장에서 이웃국가를 침략한다는 것은 그럴듯한 명분이 아니고서는 쉽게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래서 유럽에서도 나치 독일이 소련을 먼저 침공했지 소련이 적화 통일을 노리고 나치 독일을 선제 침공한 것은 아니었다. 그런데 이 극동 한반도에서는 북한 공산당이 먼저 남한을 침략하는 일이 발생했다. 왜일까? 공산주의는 무조건 전쟁을 좋아하는 전쟁광이라서? 남한에서 공교육을 받고 자란 사람이라면 공산주의는 마귀라는 공식이 뇌리에 박혀있기 때문에 별다른 비판적 사고 없이 북한은 나쁜 놈들이니까 침략했다고 생각하게 된다. 물론 북한이 먼저 침략했기에 무조건 김일성이는 비판받아야 한다. 하지만 공산주의 자체로서는 정당한 명분, 즉 자신들의 정체성인 피지배 약소국 민족들을 해방시킨다는 그 명분에 부합하지 않으면 쉽게 침략전쟁을 할 수 없는 생리적 구조를 갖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 공산주의가 먼저 침략을 했다는 것은 뭔가 분명하고도 확고한 명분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본인은 미국이 남한의 친일파로 구성된 단독 정부를 구성한 것에 대해 굉장한 의구심을 품고 있다. 남한의 친일 단독 정부, 이것이야말로 북한으로 하여금 남한이 아직까지 일제나 미국의 제국주의 점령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태라는 인식을 주었던 것이고, 이것이 결국 북한이 남침을 감행할 수 있는 근본적이고도 결정적인 명분을 제공했던 것이다. 자, 그렇다면 당시 남한의 상황을 고려해보자. 미국은 왜 굳이 남한의 국민 정서를 무시해가면서 남한의 친일 단독 정부를 구성했을까? 그 당시만 해도 남한 역시 민족의 숙원 사업이 친일파 청산이었다.
그리고 독립운동가라고 자처한 이승만은 또 왜 그런 미국의 정책에 편승해 남한의 단독 친일정부의 수장이 되려고 했을까? 분명히 친일파를 청산한 북한의 김일성이보다 정부의 정당성이나 정통성 입지가 확 줄어들 텐데 말이다. 이것은 미국의 계획된 음모라고 본다. 남한의 친일파로 구성된 단독 정부를 구성하면 북한의 공산당에게 전쟁에 대한 명분을 제공하는 것임을 미국은 전혀 고려치 않았다고 볼 수 없다. 미국이 어떤 나라인가? 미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생각하는가? 미국의 자유민주주의는 20세기 초 미 연방은행이 설립되면서 실질적으로는 이미 끝났다. 링컨 같은 민주독립운동의 선각자들이 세운 미국이었지만 그런 위인들은 모두 암살당하고 말았다. 링컨 등 미국의 초기 대통령들은 로스차일드 금융왕조의 미 연방은행 설립을 저지하다가 총에 맞아 죽거나 독극물에 암살당했다. 그 결과 19세기 무렵 미국 정계 꼭대기에는 로스차일드 금융 엘리트들에 의해 매수된 꼭두각시 정치인들만이 포진되기 시작한다. 급기야 20세기 초 윌슨 대통령 때에 이르러서는 미국의 금융 거물들은 미국 정치인들을 압박하여 미 연방은행을 설립하는데, 미 연방은행은 화폐를 찍어 전쟁 물자를 대기 위해 설립된 금융 엘리트들의 전쟁 수익을 위한 사기관이었던 것이다. 미 연방은행이 설립되자마자 유럽의 강대국들은 쉽게 돈을 빌릴 수 있게 되었고 그 결과 1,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되었다. 소련의 스탈린이나 나치의 히틀러 모두 미 연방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려받고 전쟁을 했던 것이다. 그리고 두 차례의 세계대전을 지나면서 전쟁과 함께 미국은 군수산업으로 부흥하게 된다. 그 피의 돈맛을 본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는 전쟁이란 놓칠 수 없는 황금 거위가 되어버린 것이다. 바로 1, 2차 세계대전을 지나면서 미국은 전쟁 괴물이 되어버린 것이다. 미국은 또다시 어디서든 언제든지 전쟁을 일으킬 불씨를 남겨놓아야만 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대상은 바로 비극적이게도 이 극동의 한반도 땅이었다. 태평양 전쟁 종료 후 얄타회담 등을 거치면서 미국과 소련은 임의로 한반도를 두동강낸다. 그리고 남과 북에 각각 냉전적 이념을 주입하고 극도의 긴장 상태로 몰고 가게 된다. 고도된 긴장 속에서 결정적으로 전쟁을 일으킬 명분은 자유민주주의 국가 미국이 침략한다면 위신이 서지 않고 그래서 북한 공산당으로 하여금 침략토록 유도한 것인데 고의로 남한의 친일 단독 정부를 구성한 것이다. 남한이 친일 정부로 구성된다면 북한은 얼마든지 정당성을 가지고 남한을 침공할 것이라 미국은 계산했던 것이다.
북한에는 얼마든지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젊고 야욕 넘치는 김일성이가 있었고, 남한에는 친일 정부라 해도 본인이 대통령만 된다면 단독 정부라도 구성하겠다는 늙은 여우 같은 이승만이 있었다. 미국 입장에선 아주 유리한 환경이었던 것이다. 아니나 다를까 소련으로부터 지원을 받아 전력을 증강하는 북한에 비해 미국은 남한에 대한 무기 지원도 형편없었고, 더 나아가 미군을 철수시키고 극동방어선에서마저 남한을 제외시켜버린다. 북한으로 하여금 남침할 수 있도록 밑밥을 깔아둔 것이다. 그렇게 한반도에선 전쟁이 발발하고 미국은 히로시마 원폭으로 인해 미처 태평양 전쟁에서 소비하지 못한 군수물자를 아낌없이 한반도에 쏟아부었다. 그리고 소련은 미국과 뒷거래를 했는데 유엔 회의에서 소련이 유엔군 참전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은 대가로 미국으로부터 엄청난 것을 챙겨받게 된다. 학자들은 그것이 바로 수소폭탄 기술이라고 말하고 있다. 북한에게 무기 지원을 아낌없이 해준 소련이 유엔군 참전 거부권 행사를 하지 않은 것은 김일성에 대한 배신이었고, 이것은 역사의 미스테리로 남아있다. 그리고 일본은 태평양 전쟁으로 무너졌던 국가 기반을 6.25 전쟁으로 다시 재건하는 계기가 되었다. 결과적으로 M1 한반도 조선 사람들만 희생양이 되고 미국, 소련, 일본은 지들 챙길 것 다 챙긴 것이 바로 6.25 전쟁이었던 것이다.